와, 이거 맞는 느낌도 안 났어.
와, 이거 진짜 예술이었다, 터치.
아이언이 거리가 너무 안 나가요. 런이 너무 많아요. 너무 안 떠요. 내가 쓰고 있는 아이언의 각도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 10분 중에 2분. 이 채는 타감으로 치면 정말 넘사벽인 채예요. 미즈노에서 나온 Good!
오, 뭐야?
오, 타감 좋죠. 샤프트에 대한 upcharge 없죠. 품절이 이제 난 게 이상할 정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손맛 진짜 어떡해.
소리가 더 잘 나오네요, 지금.
와. 안녕하세요. 어썸골프 시청자 여러분, 골프모먼트TV의 이승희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거냐면, 과연 나에게 맞는 아이언은 어떤 것인가, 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에게 필요한 7번의 각도, 우리에게 필요한 또 어떤 스펙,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맞는지에 대한 또 고민을 조금 더 저희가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저도 예전에 몰랐어요. 제가 쓰고 있는 7번의 각도가 몇 도인지, 왜 탄도가 뜨는지, 왜 안 뜨는지, 왜 거리가 안 나가는지, 거리가 많이 나가는지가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골프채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서, 아, 7번이 26도부터 34도까지 있구나. 이 정도면 정말 한 클럽 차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런 기준을 모르고 내 채를 고른다면 분명히 문제가 생겨요. 어떤 상담에서는 프로님, 저 요즘 스윙 스피드가 빨라졌는데 볼이 너무 안 뜨고 너무 힘들어요 라고 했을 때 보면은 두 가지의 케이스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 스윙보다 너무 무거운 샤프트를 쓰거나, 아니면 내 실력에 비해서 너무 누워있는, 한마디로 7번이 프로님들이 많이 쓰는 각도가 32도에서 34도를 제일 많이 쓰는데, 그리고 아마추어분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고 또 좋아하시는 각도는 7번이 30도에서 31도 정도인데, 이게 이 채를 쓰고 싶다고 해서 내가 아직 실력이 안 되는데 34도의 아이언을 사용하시는 분들 보면 7번이 115, 120밖에 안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골프가 재미없고, 그리고 세컨 샷이 너무 어렵고, 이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아, 저 이제 골프 재능 없나 봐요, 이렇게까지 결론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시기에 어떤 각도의 채를 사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새로 나온 2025년 아이언 중에서 또 어떤 브랜드들이 또 많이 주목받고 있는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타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포커스는 어쨌든 2025년도에 새로 출시한 아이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양한 각도의 아이언이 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위에 보시는 아이언 같은 경우는 스릭슨 ZXi. 아, 지금 뭐 헤드가 없어서 품절 사태예요. 품절 사태. ZXi5 같은 경우는 31도, 그리고 7 같은 경우는 32도. 이렇게 솔을 보시면 5가 초중급자분들에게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고요. 7 같은 경우는 솔이 얇기 때문에 조금 더 싹싹 빠져나가는 느낌이 훨씬 더 좋아요. 1도 차이지만 그래도 너무 처음부터 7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5 계열을 추천드리고요. 올해 드디어, 작년에도 인기 너무 많았어요. 790 아이언은 중공구조로서 가장 많이 팔린 아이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 채가 엊그저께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뭐 디자인적인 거는 작년에 출시했던 770의 쌍둥이 모델 같이 나왔지만 타감이 조금 더 시원해졌고요. 7번 각도에서 30도인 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타감, 거리 이런 부분에서 얼마나 더 또 디벨롭 됐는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채는 솔직히 이번에 출시했고 타감으로 치면 정말 너무 완벽한 채지만 정말 넘사벽인 채예요. 미즈노에서 나온 S3라는 모델입니다. S3는 뭐 헤드도 굉장히 작고요. 좀 어려운 모델이에요. 우리 프로님들이 좀 많이 쓰시는 모델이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7번이 혼자 34도예요. 그러면 아무리 내가 잘 쳐도, 물론 당연히 캐리 플레이 하기에는 이 모델이 가장 좋지만 연습량이 많거나 중상급자의 골퍼가 아니면 너무 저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다양한 각도죠. 30도, 31도, 32도, 34도 이렇게 한번 시타를 해볼 건데, 타감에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제가 한번 저희 팀장님과 시타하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팀장님, 이렇게 네 가지를 제가 쳐볼 건데 우선 30도부터 치는 게 좋겠죠?
네. 네. 그쵸.
똑같은 스윙이라고 하더라도 거리 변화의 차이가 어떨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790 모델이에요. 팀장님, 똑같이 중공 구조로 나왔고 전작과 뭐 많이 달라진 디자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770 모델과 굉장히 쌍둥이적인 느낌으로 나왔어요.
네.
제가 오늘 시타해볼 샤프트는 모두스 10S 107g이고요. 저에게 너무나 과분하고 무거운 샤프트지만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은 중공구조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중공구조의 장점은 특히 테일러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이제 swimming foam 그 기술을 넣어가지고
네. 안정감.
안정감이랑 좀 미스 샷이 났을 때 좀 쉽게 탄도를 그래도 좀 확보해주는 뭐 요런 게 저는 특히 중공구조의 가장 큰 장점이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비거리. <laughs> 예, 비거리.
오케이. 저희 팀장님이 얼마 전에 어떤 손님한테 주문을 받아서 저희가 테일러메이드 특수 주문을 넣었었는데 기억나요?
네. 그쵸. 제가 했던 주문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특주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선수들도 그렇게 쓰시는 분들 많아요. P9, 8번까지는, 피칭 9번, 8번까지는 이 중공구조가 아닌 cavity 디자인으로, 그리고 7, 6, 5, 4번은 이 중공구조의 아이언을 선택을 했어요.
네.
실제로 PGA 뛰고 있는 선수분들도요. 그죠?
맞아요. 저는 거기다 그 손님이 특별 주문이 가장 좋았던 게 일단 샤프트도 좋은 걸 넣긴 했는데 롱아이언의 샤프트의 무게랑 4번, 5번의 무게랑 6, 7, 8, 9의 무게대를 좀 달리 가져가시면서 이게 딱 그 요즘 이게 전문가들이 이게 추천할 만한 스펙으로 본인들이 이렇게 준비해서 오시더라고요. 그게 전 나도 이렇게 써볼까 했던. 예.
맞아요. 그래서 참고로 한번 하나 말씀드리자면, 그냥 쉽게 설명드리자면 P98번은 이렇게 cavity 디자인으로, 그리고 우리가 좀 컨트롤하기 어려운 롱아이언, 그리고 좀 거리가 조금 잘못 맞으면 확 떨어질 수 있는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중공구조의 아이언을 선택해서 이렇게 또 요즘 많이 눈여겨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손님은 제가 봤을 때는 선수가 쓰는 스펙을 굉장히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일단 장비에 대한 조예도 조금 깊으셨던 것 같고요.
그쵸? 예.
일단 남들이 사실 많이 찾지 않는 샤프트를 했거든요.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P98은 어쨌든 정확도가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롱아이언부터는 어쨌든 탄도, 그리고 내가 생각한 비거리가 필드에서 분명히 나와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중공구조의 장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얘기를 꺼냈지만, 어쨌든 770은 우리가 거리나 타감에 조금 더 시원시원한 맛을 좀 목말라 하신 분들에게는 딱 제격이다라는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790이요? 네.
C90이요. 네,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시타하면서 소리를 한번 좀 들려드리고 싶어요.
<laughs> 90이요? 네. 네. Good.
와, 튕겨져 나가는 타감이 굉장히 신기해요, 지금.
저는 전작보다 이번 신형이 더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확실히 타구감이에요.
타구감.
타구감. 이번에 반조 페이스를 조금 더 부드러운 소재를 썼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타구감이.
하지만 중공구조의 타구감은 너무 좋지만 단점이라고 하면 거리 편차였어요.
예.
이번 신형은 또 얼마나 그게 좋아졌을지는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오!
오.
데이터는 굉장히 일정한 편이에요.
오, 방금이랑 똑같이 나왔어요.
그죠?
<laughs> 네.
자, 이쯤 되면 궁금한 거.
790 구형.
구형 신형. 제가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 잘 보시라고.
<laughs>
자, 피디님은 디자인적으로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는지 지금 신형을 선택했어요. 자, 팀장님.
저는 개인적으로는 구형 디자인이 더 이쁘거든요.
네.
<laughs> 구형 디자인이 더 깔끔해요. 예. 저는 이렇게 이게 단차 있고 이런 느낌이 저는 이거보다 조금 이렇게 매끈하게 빠진 느낌의 디자인은 조금 더 선호도가 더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2대1. 저는 어떤 걸 선택할 것 같아요?
프로님이요? 신형이요?
아, 네, 맞아요.
네.
저는 신형이 좀 마음에 들고요. 아, 솔직히 뭐 솔 부분이나 여기 뭐 이런 디자인은 솔직히 비슷해요.
크게 달라진 건 아닌데.
근데 지금 갑자기 신형을 쳐보니까 구형의 느낌이 어땠는지가 좀 궁금해요.
<laughs> 네. 샤프트는 어차피 둘 다 동일하게 모두스 3 105S가 들어가는 거니까.
네.
<laughs> 오.
굉장히 잘 맞았는데도 거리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네.
아, 근데 저는 왜 이렇게 구형이 둔탁한 느낌이 들죠?
근데 거리가 일단 차이가 4m씩 더 나오고 있어요, 신형이. 근데 둘 다 일관성은 좋았다 라는 거.
다시, 다시. 근데 저는 항상 신형을 좀 좋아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뭔가 모르게 신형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 저는?
네. 네.
아, 이거 좀 잘 맞았어요. 근데 잘 맞아도 와,
네, 설 맞았고, 네, 거리는 비슷하게 나오고, 일단 로프트각 변화도 큰 것 같아요.
왜요?
구형이랑 신형이랑 로프트각이 다릅니다.
어떡해요?
0.5도가 더 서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더 세웠어요.
신형이 0.5도 더 서 있어요? 그러면 29.5예요?
아니, 30.5도, 30도.
아, 구형이 30.5도였어요.
네, 30.5도. 근데 사실 요거 갖다는 한 미미한 차이긴 하거든요. <laughs> 네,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쵸. 이 정도면 거의 차이가 없지만.
네. Good.
와, 좋아, 좋아.
네, 프로님은 뭐야?
<gasps> 제대로 잘 눌러 들어갔나 봐요.
응.
자, 한 번 더. 아, 저 너무 좋은데요, 이거?
790 타구 감 한번 나중에 오셔서 시타해 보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Good.
Good!
그 중공, 오, 뭐야?
오, 아니야. 지금 좀 다쳐맞아서 그래. 내가 145가 저는 어쨌든 평균이기 때문에.
그래도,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아이언보다도 더 거리가 편하게 잘 나오는 느낌인데요?
샤프트도 지금 프로님 쓰시는 것보다 무거운데도 편하게 거리가 더 잘 나오고 있어요.
아, 바꿔야 되나?
오.
팀장님이 앞에서 들었을 때 소리는 어때요?
소리는 그 소리가 테일러메이드가 QI35 넘어온 것도 그렇고 아이언도 그렇고 조금 하이 피치로 바뀐 느낌이에요. 좀 이렇게
조금 열렸어.
묵직하게 들어가는 느낌보다는 조금 소리나 이런 거는 조금 하이 피치로 바뀐 느낌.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이언도 그렇고. 이거 처음 시타채 들어왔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네. Good.
샤프트가 무겁긴 해요, 나한테. 오케이.
근데 되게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우선 전 디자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790.
네.
자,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언은,
저는 이제 ZX5?
근데 이제 두 개를 같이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자, 지금 유튜브에 검색하셔도 이 채에 대한 평은 너무너무 좋아요. 실제로 팀장님과 제가 시타채가 들어왔을 때도 엄지척했어요. 스릭슨 아이언은 작년부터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소비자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좀 예전보다는 많이 다가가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ZX i5와 가장 큰 차이점은 31도와 32도, 그리고 솔의 두께 차이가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31도와 32도가 큰 차이는 없지만 아예 차이가 없다고 말하면 좀 그렇죠.
그쵸. 아예 차이가 없다고 말하기도 그렇고 또 차이가 있다고 말하기도 좀 그런 딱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쳤을 때 저는 어떤 데이터가 나올지 궁금한데, 저희 매장에 있는 시타채는 ZX5는 950S 99g 샤프트고 7은 조금 무거워요.
네.
예, 다골 S200이 껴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스피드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은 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우선 ZX-i5는 셋업 했을 때 이 부분이 조금 두껍게 느껴지긴 해요. 그래서 좀 셋업 했을 때 위에서 조금 얄쌍한 느낌의 솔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네, top line이 또 얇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칼날같이 좀 빠져나갈 것 같은 느낌.
저요.
네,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맞아요. 근데 셋업 했을 때 그렇게 두꺼운 느낌은 아니에요. 사실 세븐에 비해서.
그러니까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자, 타감.
오, good.
아, 샤프트 가벼워지니까 봐봐요. 잘 치죠?
아, 근데 오늘 아이언 스윙이 엄청 좋으시네요.
이렇게.
확실히 어제 라운딩 갔다 오셔서 그런지 아이언 스윙 너무 좋은데요?
몸이 좀 풀린 상태. <laughs> 자,
오호. 오.
타감 너무 좋아요. 자, 세븐.
아, 이게 요즘에 가장 핫하죠.
세븐, ZX i7.
세븐, i7 제일 핫합니다.
네. 스릭슨의 장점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샤프트가 950R, 950S, 그리고 이 다골 S200 샤프트가 꼽히지만, 아, 이건 너무 무겁고 950은 너무 가벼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100g대가 요즘 좀 많이 좋아하시는 샤프트인데, 그 샤프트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서 주문을 넣어도 upcharge가 없는 브랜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타감 좋죠. 샤프트에 대한 upcharge 없죠. 품절이 이제 난 게 좀 이상할 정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냥 기본 모델들은 전체적으로 재고가 그렇게 뭐 빠지거나 그렇진 않은데 커스텀 특주에 대한 헤드가 지금 아예 품절이에요. 네.
저희가 계속 어썸골프에서도 말씀드렸었어요. 스릭슨의 최대한 장점은 샤프트를 우리가 주문을 넣었을 때 금액에 대한 upcharge가 없어요. 그래서 가성비 브랜드예요 라고 아마 제가 어썸이나 저희 채널에 나와서도 말씀을 드렸을 텐데, 올해부터는 달라졌어요. 헤드의 완성도가 너무 좋은데 upcharge가 없는 건 이건 정말 너무 감사한 <laughs> 일인 거죠.
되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32도의 ZX i7이 굉장히 많은 중급자나 초중급자 남성분들에게 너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팀장님도 좀 작년 모델 쓰고 있지만 되게 만족하죠?
전 마크트 쓰고 있고요. 제일 지금 아이언 지금까지 썼던 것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아요.
제일 만족하나요? 오케이.
예.
자, 이번엔 7 모델. 자, 1도가 이제 좀 누워요.
네.
셋업을 들어갔을 때는 그렇게 1도가 누워있다는 느낌은 없어요, 현재는. 아, 손맛 진짜 어떡해.
손맛이 진짜 예술입니다, 이거. 거리가 더 잘 나오네요, 지금.
와. 아니, 이거 지금 내가 너 스윙 완성도가 너무 좋았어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그거 아세요, 프로님?
네.
이게 헤드가 그래도 난이도가 좀 있잖아요.
네.
프로님의 집중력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 샷은. 네.
저 지금 이번 촬영을 위해서 레슨을 지금 받고 왔기 때문에 완성도가 좋아진 점.
네.
네. 그냥 좋아진 게 아니라 저의 노력이 있었다는 점.
네.
아, 이번 거 좀 깊게 들어가서 약간 거리가 안 났을 것 같아.
네. 안 났어.
그쵸.
그러니까 이런 피드백이 정확한 채가 이제 7 이런 모델이니까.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스윙이 너무 잘 들어갔을 때 아까 143까지 나왔지만 조금 두껍고 조금 깊게 들어가니까 이 32도의 각도대로 더 뜨면서 어쨌든 토탈 거리에서도 이만큼의 편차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32도는 여성 프로님들이 좀 많이 써요.
남자 아마추어든 여자 프로든.
맞아요. 조금 힘있고 중급자 되시는 분들이 32도, 그리고 여자 프로님들이 또 32도로 많이 선택하시고 33도, 34도가 이제 남자 프로님들이 좀 많이 선택을 하시는 편인데, 뭐 타감면에서 이거는 우리가 어쨌든 내가 어떤 골퍼다라는 셀프 진단을 잘 해서 나는 이제 어떤 헤드를 선택하겠다, 몇 각도를 어떻게 선택하겠다는 이제 우리가 진단을 내려드리지만 이 타감, 이거는 진짜 느껴봐야 돼요.
아, 타구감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 아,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도전. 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작년 마크2랑 이제 신형이랑 제일 다른 거는 일단 철 쓰임이 달라졌으니까요. 철 소재가 달라지고 더 연한 부드러운 소재를 썼기 때문에 타구감이 조금 더 고급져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가 지금 엑스포지드 스타 한 3, 4년 전 모델을 계속 고집하고 있는데 그 타감을 이길 수 있는 채가 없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솔직히 조금 욕심나요. 조금 제가 원하는 샤프트로 커스텀 넣어서 이거 오래 쓸 수 있겠는데? 라는 느낌이 좀 확실히 들고요. 자,
근데 저도 바꿀 것 같아요, 지금.
그쵸.
<laughs> 예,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좋죠. 자, 우선은 한 9m 정도의 런이 생겼어요. 자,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쳐보고 34도에 지금 제가 S3를 <laughs> 시타를 해봐야 되는데 얼만큼 더 캐리 플레이가 가능할지는 한번 데이터 보고 제가 얘기해 볼게요.
어우.
와, 이거 맞는 느낌도 안 났어.
와, 이거 진짜 예술이었다, 터치. 좀 왼쪽 간 것 같긴 한데, 와, 터치 진짜 좋았거든요.
와, 터치 진짜 좋았어요. 네, 박수. 자, S3.
아우, S3.
전 솔직히 이거 잘 칠 자신 없어요.
S3.
네, 34도를 제가 얼마큼 잘 치겠습니까?
무서워요.
자,
34도, 34도인데, 생긴 게 좀 무섭게 생겼어요.
아, 그리고 요즘 시타치는 왜 이렇게 샤프트를 무거운 걸 꽂는 거예요, 도대체?
네. 근데 이런 상급자 헤드들 같은 경우는 차시는 분들이, 그쵸, 예, 오시다 보니까.
좀 힘이 있으신 분들? 오케이, 알겠어요.
네.
34도. 와, 헤드 모양만 봤을 때는 가장 제가 선호해요.
너무 깔끔해요.
알죠? 제가 딱 좋아하는 거.
예, 깔끔해요.
예, 오케이. 와, 아, 8번인 것 같은데, 저?
<laughs>
와, 한 120 나가는 거 아니죠? 와,
확실히 밀리네요, 이거.
와, 아니요, 전 잘 칠 수 있어요. 다시 화이팅.
아, 네. 화이팅.
오, 나이스.
와! 이거 좋았어.
나이스.
제발!
오, 확실히, 오.
오, 34도라고 하더라도 바로 저기 되는 건 아닌데, 이게 아무래도 이게 트랙맨이랑 또 코스에서 이렇게 34도 치는 건 좀 다른 느낌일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네, 진짜 근데 S3는, 아, 진짜 상급자의 상급자의 상급자를 위한 막 그런, 예.
근데 타감이 지금 얼마나 버터 같은지 모르시죠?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타구감은.
와,
근데 그래도 추천은 솔직히 잘 못하겠어요, 손님들한테.
솔직히.
상급자를 위한 채라서.
<laughs>
<laughs> 너무 상급자, 그 타겟층이 너무 상급자예요.
자, 조금 더 하프스윙으로 한번 커팅해 볼게요.
네. Good.
오케이. 와. 어쨌든 제가 아까 쳤던 30도, 31도, 32도보다 확실히 뭐 5m, 6m 안에서 딱 이루어지네요. 아마 코스 나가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아무래도 5m 안쪽까지는 바로 캐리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이런 채들이 제가 쳤을 때 저는 5번, 6번 잘 칠 자신이 없어요.
<laughs>
이제는 어느 정도 조금 각도가 서 있는 거에 조금 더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타감 쪽으로는 우리가 조금 더 34도나 33도에 조금 더 상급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한 번쯤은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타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근데 저는 여기서 지금 궁금한 거, 자, 790 한번 다시 주세요. <laughs> 신형으로요. <laughs> 얼마나 시원시원하게 뻗어갈지 한번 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트는 지금 동일했어요, 그죠?
모두스 105S.
오케이.
<laughs>
9m의 런이 발생해요. 7번이 30도일 때.
근데 그 로프트 각도 딱 4도만큼 딱 10m 더 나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쵸?
예.
그리고 아까 34도일 때가 6m 정도 움직였으니까 그만큼 더 바로 캐리 플레이를 한다는 건 나에게 조금 더 버디 찬스가 많이 온다는 거지만 그만큼 실수가 나왔을 때는 <laughs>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뭐 너무 상급 자체보다는 이렇게 편안하게 나올 수 있는 채가 좋은 것 같고, 현재까지 제가 쳤던 채에서 조금 더 현실감 있게 우리가 조금 더 편하게 칠 수 있는 채는 저 당연히 790 같은데, 조금 더 내가 더 정확하고 더 캐리 플레이를 원한다 라고 했을 때는 저는 ZXi7까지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언제나 우리가 보는 건 샤프트의 무게, 또 나에게 맞는 무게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잘 맞춰 친다면 나는 아이언 거리가 안 나가서 스트레스 받아요? 아니면 나는 아이언이 런이 많아서 스트레스 받아요? 아니면 나는 내가 쓰고 있는 채가 샤프트가 너무 무거워서 스트레스 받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이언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쓰고 있는 아이언이 지금 몇 도인지, 그리고 샤프트가 나에게 맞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시즌 전에 체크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팀장님, 오늘 올해 나온 아이언에 대해서 대충 설명을 드려봤어요.
네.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쓰는 채의 헤드 각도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것. 드라이버는 어떤 브랜드는 또 50g, 어떤 브랜드는 또 58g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S 주세요 이렇게 기본적으로만 볼 수 없어요. 이제는 굉장히 많은 선택지가 있고 굉장히 많은 또 세부적인 사항들을 소비자분들도 우리도 좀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상담 오시는 분들에게 제일 먼저 여쭤보는 거 있죠, 팀장님.
네.
어떤 게 고민이 돼서 오셨어요? 아이언이 거리가 너무 안 나가요. 아니면 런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이 떠요. 너무 안 떠요. 이런 좀 네 가지, 다섯 가지들의 좀 고민들을 들어보면 다 원인들이 하나씩 있어요. 내가 쓰고 있는 아이언의 각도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 10분 중에 2분 이내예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왜 지금 아이언이 거리가 안 나가지? 아니면 왜 이렇게 너무 뜨기만 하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내가 쓰고 있는 아이언의 사양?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보완하고 싶은 부분을 헤드 각도와 샤프트 이런 두 가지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조금 더 깊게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스윙 문제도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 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 우리가 좀 해결을 해드려야겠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도 뭐 너무 좋은 제품들 많이 나왔어요. 사실 아이언은 그렇게 큰 변화가 많은 또 채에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스펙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는 것. 오늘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포커스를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팀장님 오늘도 같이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운딩을 나가보면 드라이버 다른 동반자분들보다 제일 멀리 보내놓고 아이언 실수 때문에 세컨 샷 벙커 가고 러프 가서 보기 더블 하는 것만큼 정말 속 터지는 일이 없죠. 저도 어제 라운딩 나와서 <laughs> 그런 경험을 좀 했어요. 드라이버는 정말 예쁘게 보내놓고 아이언에서 실수가 나와서 미스가 나오다 보니까 아이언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성분들 채 같은 경우는 샤프트 무게대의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뭐 36g부터 최대한 무거워봤자 45g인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스틸 샤프트에서 60g대부터 120g, 130g까지 나오다 보니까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아이언의 헤드 각도와 샤프트의 스펙이 진짜 나한테 맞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고 넘어간다면 우리가 더 행복하고 그리고 로우 골퍼가 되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 나온 모델들 정말 좋은 채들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성, 비거리인지 아니면은 바로바로 세울 수 있는 좀 채를 원하는지에 대해서 그 문제점을 알고 우리가 만나면 그 니즈는 굉장히 많이 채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언에 대해서 오늘 도움이 되었었으면 좋겠고요. 올해 봄 시즌도 행복하게 스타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